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유월 십오일 모닝브래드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베드로, 사도 베드로가 이 베드로 서신을 쓸 때에는 그, 그 땅에 있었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죠. 핍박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당하고 고초를 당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들에게 너희들이 시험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당연하게 너희 앞에 놓여진 것이고, 그 이유는, 그 이유는 너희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하고 그리고 정금보다 더 귀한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다르게 말씀드리면 그들이 그런 고난을 받게 된 것은 그들의 믿음을 더 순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단련하시기 위해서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어, 우리들이 사는 이, 상, 이 땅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겪는 이 고난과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이 겪었던 고난, 환난의 정도는 수준도 차이가 많이 나고 그리고 우리랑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다르다고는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당하는 고난, 우리가 이 땅에서 당하는 근심, 걱정, 이런 어려움들, 그때와 물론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더 굳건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라는 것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삶에 어려움이 생기죠? 우리의 삶에 어떤 반복되는 문제가 계속 생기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나에게서 제하여 버리시기 위해서, 이 여러 번의 어려움을 통하여서 네가 나에게 오는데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성품, 욕심, 그 마음은 필요가 없다. 그래서 내가 너를 더 순전하게 하기 위해서 같은 어려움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허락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고, 그리고 우리의 삶에 어떤 문제들이 계속 있을 때 우리는 그것 때문에 힘들고 괴로울 수밖에 없겠지만, 아, 하나님께서 나를 더 하나님 곁으로 이끄시고자 이렇게 어려움을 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내 믿음을 더 굳건하게 단련시키시기 위해서 나를 이렇게 연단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연단받고 훈련받고 단련받다 보면 결국에는 믿음의 결국, 곧 영혼 구원이 우리에게 준비되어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려움이 찾아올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괴로운 일이 있을 때, 아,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 곁으로 부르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더 하나님 곁으로 가까이 두시고자 나에게 이 일을 허락하셨구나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래서 아멘으로 이 어려움을 받아들이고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주님의 은혜와 자비에 감사하고 찬송하고 영광 돌립니다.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우리들은 근심 없고 걱정 없는 것을 원합니다. 하지만 나에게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어려운 일이 생기고 괴로운 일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주님께로 이끄시기 위해서 아직 내가 주님 곁으로 가는데 내려놓지 못한 것이 있어서 나에게 그렇게 어려움을 허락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고난이 있을 때 이것을 통하여서 내 믿음이 더 단련되고, 어려움이 찾아올 때 이 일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며, 괴로운 일이 있을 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서 하나님으로만 기쁨을 얻고자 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초대교회 성도들 같이 믿음이 순금같이 정금같이 온전하고 순전하게 될 수 있게 하나님만 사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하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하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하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생명, 나의 주님과 함께.